우리 불교의 이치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고, 어, 그 탕카 그림 하나만 봐도 불교의 전체적인 이치를 다 꿰뚫을 수 있는 그런 탕카라고 생각한 탕카가 바로 어, 예, 티베트 말로는 시베콜로 그러는데, 어, 산스크리트로는 이제 바바 차크라라. 그래, 우리 한국말로 번역을 하자면 존재의 수레바퀴. 저는 그것을 육도윤회도라라고 어, 이렇게 그 카페 같은데 그, 그 탕카를 보낼 때, 내보낼 때 그렇게 했는데, 산스크리트어, 어, 범어라 그러죠. 범어로는 바바의, 바바라는 뜻은 바바 차크라인데, 바바의 뜻은 존재라는 뜻이고, 차크라는 이제 휠, 수레바퀴라는 뜻이에요. 수레, 수레바퀴라고 하며, 그러니까 존재의 수레바퀴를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 생명이 어떻게, 아, 생겨나서 어떻게 가는지, 또 어떻게 이 육도윤회에서 해탈을 해야 되는지를 그림으로 나타낸 그런, 어, 차크라입니다. 그래서 티베트어로는 시베 콜로, 시베라는 것은 삶, 생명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콜로는 수레바퀴란 뜻이고, 콜로라고 하며 영어로는 wheel of life, life, 어, wheel, wheel of life. wheel은 우리가 이제 자동차 바퀴도 휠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의 어, 수레바퀴다. 아, 혹은 cyclic existence, 순환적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혹은 wheel of existence. existence가 이제 존재란 뜻이잖아요. 아, 존재의 수레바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바바 차크라의 이 그림은 불교 가르침의 핵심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부처님께서 직접 창조하신, 어, 존재의 그 윤회를, 어, 그대로 잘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바 차크라가 그럼 어떻게 생긴 것인가? 이 두 번째는 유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바 차크라가 처음 전해진 이야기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 어, 다음과 같습니다. 예, 빔비사라 왕이, 빔비사라 왕 아시죠? 어, 빔비사라 왕이 마가다국 왕국을 통치했던, 어, 그런 부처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루드라야나 왕이 빔비사라 왕에게 보석으로 장식된 멋진 옷을 선물을 주셨대요. 그래서 빔비사라 왕은 이에 보답하는 선물을 찾기, 찾기 위해서 부처님을 찾아뵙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이 바바 차크라가 그려졌대요. 그러니까 빔비사라 왕이 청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이 바바 차크라가 그려진 거예요. 그려졌고 루드라야나 왕에게 이 빔비사라 왕이 선물로 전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루드라야나 왕은 이 그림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게 되었대요. 그 당시만 해도 부처님께서 한 말씀만 하면 그 자리에서 깨달아서 아라한과를 증득했다는 사람들이 많고, 어, 그 또 이 왕은 이미 왕이 될 정도면 그만큼 복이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성근 복덕 인연이 있기 때문에 복이 원만해졌을 때 지혜도 열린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마 깨달음도 금방 이로, 이 그림을 보면 확실히 그 좀 그 부, 뭐랄까, 왕들이나, 아, 또 재벌급들이나 이런 분들, 어, 훌륭하신 분들은 확실히 지혜가 좀 남다른 게 있어요. 빨리 깨달으시고 캐치를, 어, 가르침을 금방 캐치하시는 힘이 있으시더라고. 근데, 에, 루드, 루드라야나 왕도 이 그림을 통해서 이 존재의 수레바퀴를 통해서 깨달으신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불자들도 이거 잘 보고 잘 들으시면은 혹시 깨달으신 분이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그런 분이 반드시 있기를 바랍니다. 기원합니다. 아, 그래서 이 그림을, 어, 사찰 입구나 외벽, 외벽에 그리는 전통이 시작되었대요. 어, 그래서 저희 법등사도 이거 그려놨잖아요. 싹, 그 대웅전 밖에 이렇게 그려놨는데, 어, 티벳이나 부탄 같은 데 가면 사찰 외벽에 그려져 있는 곳을, 어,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많은 불자들에게 불교의 가르침을 이해하도록 돕고 윤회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제시하는데 아주 효과가 있었습니다. 아, 또한 삶의 기본적인 방향을 제시하고 불교의 핵심을 알려주는데 많은 유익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로 이제 바바 차크라가 그럼 어떤 내용인가, 이 그림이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수레바퀴는 어, 죽음의 군주라고 하는 야마가 지고 있다. 그래서 야마. 야마가 누구냐면 요 끝부분, 요 부분을 야마라고 그래요. 전에 저는 설명할 때 이게 무상살기다 그랬어요. 이 우리의 삶이 무상이라는 그런, 어, 그 살기, 어, 입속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열심히 너무나 바쁘게 생활을 하지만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죽으러 가는 겁니다. 바로 무상살기의 입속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결국은 무상에 의해서 바쁘게 죽음의 문턱으로 달려가고 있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야마, 야마에, 어, 가 지고 있는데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것은 무상을 의미합니다.
아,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어, 우리가 열 가지를 염해야 되는데 반드시 죽을 사자를 어, 항상 염해야 된다. 그래서 이마에다 죽을 사자를 떠, 써갖고 다니면 우리가 집착이 사라진다 그랬어요. 그리고 무상함을 항상 어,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 그래서 인광대사의 방에 가면은 죽을 사자 하나만 딱 그려져 있, 써 있더라고요. 침대, 침대 위에 죽을 사자를 크게 붓글씨로 하나 써놓으셨다 그래요. 그리고 아주 방을 아주 간단하게 해서 물만 세 잔 올릴 수 있도록, 부처님한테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소박하게 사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야마가 이제 수레바퀴를 물고 있는데 그것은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무상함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야마가 쥐고 있는 바퀴에는 네 개의 영역이 있다 그랬어요. 네 개의 영역이 있는데 첫 번째 원은, 그러니까 네 개의 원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원은 탐진치 삼독을 상징하고, 두 번째 원은 깔마를 얘기한대요. 깔마. 까르마가 무슨 뜻이냐면 업이란 뜻입니다. 업을 상징하고, 세 번째 원은 육도를 상징한대. 육도. 육도. 육도 윤회를 상징하는 거죠. 지옥, 아귀, 축생은 삼악도고, 어, 인간, 어, 아수라, 천상계는 상삼도라 그래요. 선한 업을 가진 사람, 복보를, 복의 업이 많은 사람들이 태어나는 상삼도죠. 그리고 네 번째 원이 있어요. 네 번째 원은 십이연기, 십이연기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어, 부처님께서 연기를 아는 자 곧 나를 보리라. 그래서 부처님법의 대표적인 어, 교리가 연기법이죠. 그래서 우리가 연기에 의해서 우리가 어, 태어나는 것을, 어, 태어나고 존재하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 어, 원은 십이연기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첫 번째 영역을 먼저 설명을 하겠어요. 첫 번째 원 가운데 가장 안쪽에는 세 마리 동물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삼, 삼독을 상징하는 동물이에요. 삼독이 뭐예요? 탐, 진, 치, 삼독이죠. 그래서 삼독을 상징하는 돼지와 뱀과 수탉, 아, 수탉이라 그래요. 수탉인데 돼지는 항상 가장 더러운 것을 먹고 그 안에 머무는 어리석음을 의미한답니다. 돼지가 어리석음, 탐진치 가운데 치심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뱀은 약간의 접촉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는 분노를 의미는, 의미한대요. 그러니까 건드릴 수가 없어. 얼마나 금방 예민해져 갖고 금방 인상이 확 변하고 썩내는데 일 초도 안 걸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의외로. 어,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그런 사람들은 아집이 강한 사람들이에요. 제가 보면 아집이 강한 사람들이 그렇게 예민하고 화를 잘 내더라고. 어, 그런데 이 뱀, 그러고 보니까 누가 뱀띠네. <laughs> 그 뱀이, 어, 뱀은 약간의 접촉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는 그 분노의 상징, 그 성냄, 탐진치 가운데 성냄의 상징이 뱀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수탉은 자신의 짝에게 깊이 애착을 갖는 것으로 유명하다네요. 어, 갖는 것으로 알려져서 탐욕, 어, 애착을 상징한답니다. 그래서 돼지의 입에서 뱀과 닭이 나온대요. 어, 돼지가 가장 어리석음으로부터 뱀이 나오고, 어리석기 때문에 성도 잘 내고 어리석기 때문에 집착을 하는 거야. 아, 탐욕을 내고. 그래서 뱀과 닭이 나오는데 이는 어리석음의 주된 근원이며, 어리석음이, 그러니까 어리석음이 주된 근원이라는 거죠. 주된 근원이며 무지로 인해서 분노와 탐욕이 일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 삼독, 탐진치 삼독은 우리의 삶을 괴롭고 불행하고 불만족하게 함으로 위험한 독과 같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위대한 티베트의 학자 미팜 린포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탐진치 삼독 중에 어리석음에 대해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대요. 어리석음은 진리와 삼본인과 인과를 알지 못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니까 어리석음은, 어리석음은 진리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 삼보를 알지 못하고 또 인과, 아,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면 선한 좋은 과보를 받고 나쁜 일을 하면 나쁜 과보를 받는다는 인과를 알지 못한 걸 말한대. 그래서 그 어리석음이 모든 괴로움의 원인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달라이 라마께서도 어리석음을 괴로움의 근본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불교에서 괴로움의 근본 원인인 어리석음은 자아와 모든 현상의 본질에 대한 근본적인 오해입니다. 따라서 어리석음을 버리지 못한다면 마음 챙김과 자기의 성찰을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달라이라마께서 설명을 하셨어요. 또 경전에서는 부처님께서 다음과 같이 삼독 가운데에 성냄에 대해 말씀하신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건 부처님 말씀이죠. 화를 내는 것은 다른 사람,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는 의도로 뜨거운 석탄을 잡는 것과 같다. 이 부처님 말씀이 비유가 굉장히 좋네요. 다른 사람한테 던지려고 뜨거운 석탄을 잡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당신도 화상을 입게 된다. 먼저 화상을 입게 되겠죠. 어, 미팜 린포체께서 성냄에 대한 법문을 하셨는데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어요.
분노는 다른 중생과 자신에 대한 적대적인 태도이다. 마음이 편안하지 못하게 하고 소극적인 행위를 하게 되는 그런 근거가 된답니다. 그래서 다시 부처님이 말씀하시기를 만약 지나치게 집착을 한다면 그 대상을 잃어버릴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집착을 많이 하는 사람 대표적인 상대방을 잊어버리는 대표적인 예가 어떤 거겠어요? 어, 의처증 환자들, 그죠? 의부증 환자들. 자기 부인과 자기 남편에 대해서 지나치게 집착을 해가지고 결국은 다 질려서 나가 떨어지겠죠. 어, 그런, 에, 그게 이제 가장 쉬운 예가 되겠네요. 즉, 우리의, 우리가 세속의 현상에 대한 집착을 버리지 않는다면 불법을 수행할 소중한 기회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미팜 린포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은 삼계의 오온을 집착한다. 삼계에 있는 어, 오온, 색수상행식을 집착을 한다 그러셨어요. 그것은 윤회하는 존재의 고통을 낳는데요. 고통을 낳는다. 그러므로 삼독은 모든 괴로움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독이 없으면 우리는 바로 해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탐진치 삼독은 괴로움의 근본이며 윤회의 원인입니다. 다행히도 이 세 가지 오염물질을 근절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방법이 있대요. 어, 자애와 자비수행. 자비수행은 어, 약과 같아서 어, 어, 약과 같고, 그래서 이 탐진치 삼독에 대한 약이래요. 자애와 자비수행이. 그리고 깨닫는 것은 바로 해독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행정진을 해서 깨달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지만 이 탐진치 삼독을 근본적으로 해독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은 어, 이 존재의 수레바퀴의 어, 요 가운데 부분, 가운데 부분인 어, 탐진치 삼독, 어, 뱀의 입에서, 아니, 어, 돼지의 입에서 뱀이 나오고 어, 수탉이 나온 이 제일 첫 번째 수레바퀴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